네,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김낙규입니다. 오늘은 어깨의 석회화 건염에서 많이 시행되는 체외충격파 치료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체외충격파 치료는 체외에서 발생된 충격파 에너지를 이용해 혈관 재형성을 돕고 병변 조직의 생화학적 변화를 일으켜 치유 과정을 촉진하고 통증을 감소시키는 치료 방법입니다. 그러나 환자분들 진료를 하다 보면 체외충격파 치료 후 통증이 심하였다, 다시 재발하였다, 치료 효과가 없었다고 말씀하시며 꺼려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한 생각보다 충격파에 대하여 오해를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 체외충격파 치료에 대하여 설명드려보고자 합니다. 충격파 치료 후 대부분 큰 부작용은 없습니다. 그러나 가끔 치료 부위의 통증, 피부 발적, 멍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또한 며칠 내로 완화됩니다. 만약 치료 도중 통증이 심할 경우 억지로 참지 마시고 바로 강도를 낮춰달라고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치료받는 부위에 따라, 개인에 따라 알맞은 강도는 차이가 있을 수 있어 낮은 강도에서부터 서서히 강도를 높여가며 본인에게 알맞은 강도를 찾아간다면 큰 부작용 없이 치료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치료에 있어서 100%는 없듯이 드물게 충격파 치료가 맞지 않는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담당 선생님과 항시 소통하며 상의하여 다른 치료 방법을 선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체외충격파 치료는 병변 조직에 생화학적 변화를 일으켜 치료 부위를 치유하는 것이기 때문에 효과가 나타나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으므로 여유로운 마음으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치료 시 강도가 강한 것이 문제가 될 수 있듯 거꾸로 강도가 너무 약한 경우에는 치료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치료 시 아무런 느낌이 없다면 강도를 높여달라고 요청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만약 충분히 시간도 지났고 충분한 강도로 하였는데도 치료 효과가 없다면 체외충격파 치료에서 약물치료, 주사치료, 도수치료 등 다른 치료 방법도 병행하여 치료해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담당 선생님과 원활히 소통하며 치료하는 것이 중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통증의 재발에는 여러 요인이 작용하였을 수 있습니다. 충격파 치료 후 통증이 호전되었던 것으로 보아 치료 효과는 있었으나 아직 병변의 염증이 완전히 치유되기 전에 치료를 중단하였을 수 있습니다. 또한 치유가 덜 된 상태에서 평소 병변을 유발하였던 운동이나 생활 습관들이 반복되어 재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통증이 호전되어 치료는 중단하더라도 다시 재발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통증이 생기기 전 하였던 운동의 종류와 강도를 변화시켜주고 평소 안 좋은 생활 습관들을 작은 것에서부터 고쳐나가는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충격파 치료는 다양한 부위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어깨, 팔꿈치, 무릎, 아킬레스건, 족저근막염, 근막통증 증후군과 같이 만성화된 근골격계 질환에 다양하게 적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각 부위에 따라 침투하는 깊이를 조절해 줄 수 있는 이 패드를 부착한 후 부위에 따른 빈도, 즉 1초당 가해지는 충격파의 수를 설정합니다. 또한 각 부위에 따른 최대 에너지 강도가 정해져 있는데 일단 최저 에너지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환자분의 병변 부위를 노출시킨 뒤 handpiece를 접속하여 치료를 시작합니다. 치료 도중 과도하게 아프거나 너무 아무런 느낌이 없거나 하면 바로 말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나 체외충격파 치료는 환자분과 소통해야 하는 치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적절한 에너지 강도, 다시 말해 과도하게 아프지 않은 약간 뻐근한 정도의 강도를 조절하여 200에서 300타 후 부위를 이동해주며, 특히나 뼈가 돌출되어 있는 피부 밑에 바로 뼈가 만져지는 부위는 특히 통증이 심할 수 있으므로 주변 연부 조직이 덮여있는 부위에서 병변 부위를 향하도록 치료해주면 큰 통증 없이 치료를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다. 각 부위에 따라 1000에서 2000타 정도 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목과 어깨가 편하게 이완된 상태에서 어깨를 돌려줍니다. 최대한 강한 힘으로 상방에서 후방, 후방에서 하방으로 크게 원 그리기를 6에서 10회 시행합니다. 목과 어깨 주변부 근육들의 수축 이완을 통해 혈액순환의 증가와 이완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하려는 팔이 위로 가도록 옆으로 누운 자세를 취합니다. 와이퍼가 창문을 닦아주듯 아령을 쥔 팔을 머리 방향으로 회전시켜줍니다. 이때 어깨와 팔꿈치는 90도를 유지하고 아령이 없을 경우 비슷한 중량의 물병 또는 텀블러를 손에 쥐고 합니다. 6에서 10초 동안 자세를 유지하고 내려올 때 천천히 버티면서 내려주기를 10회 3세트 시행합니다. 겨드랑이에 폼롤러를 끼워주고 위아래, 앞, 뒤로 비비듯 천천히 문질러줍니다. 이때 반대쪽 목의 상부 승모근이 피로해질 수 있으니 반대쪽 손으로 머리를 살짝 받쳐줍니다. 통증이 심한 부위에서 잠시 멈춰서 압박하는 힘 정도로 30초 정도 유지하면 통증 부위가 조금씩 풀리는 느낌이 듭니다. 1분 30초에서 2, 3분 내외로 천천히 마사지해줍니다.